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이런 분들 계시죠? 아침마다 계란 후라이에서 드시거나 삶은 계란을 건강식이라고 생각하며 매일 드시는 분들이요. 계란은 완전 식품이야. 단백질도 풍부하고 영양소도 많다던데? 네, 맞습니다. 계란은 분명 영양가가 높은 식품입니다. 하지만 잠깐, 50대 이후부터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중년 이후에는 계란 섭취를 다시 생각해봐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먹어야 건강에 도움이 되는지 정확히 알게 되실 거예요. 특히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으로 고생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더욱 집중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알고 있던 상식이 완전히 바뀔 수도 있거든요. 계란 정말 완전 식품일까요? 먼저 계란의 영양 성분부터 정확히 알아보겠습니다. 계란 하나에는 정말 많은 영양소가 들어있어요. 단백질이 6, 7g 정도 들어있고 비타민 B군, 특히 B12와 엽산이 풍부합니다. 그리고 뇌 건강에 중요한 콜린이라는 성분도 많이 들어있죠. 그럼 계란이 왜 문제가 된다는 걸까요? 바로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계란 노른자 하나에는 콜레스테롤이 약 200mg 정도 들어있어요. 이게 얼마나 많은 양인지 아시나요? 세계보건기구 WHO에서 권장하는 일일 콜레스테롤 섭취량이 300mg 이하입니다. 즉, 계란 노른자 하나만 먹어도 하루 권장량의 3분의 1을 섭취하는 셈이죠. 젊을 때는 괜찮았는데요? 맞습니다. 20대, 30대에는 신진대사가 활발하고 혈관 탄력성도 좋아서 콜레스테롤을 잘 처리했어요. 하지만 40대 후반부터는 상황이 달라집니다. 나이가 들면서 간 기능이 떨어지고 혈관벽이 딱딱해지면서 콜레스테롤이 혈관에 쌓이기 시작해요. 특히 50대부터는 이런 변화가 더욱 뚜렷해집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60대 김모님의 경우를 말씀드리면 매일 아침 계란 후라이 2개씩 20년간 드셨는데 건강검진에서 총콜레스테롤 수치가 280을 넘어서 깜짝 놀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렇다면 누가 계란 섭취를 특히 조심해야 할까요? 첫 번째, 고지혈증이나 이상지질혈증 진단을 받은 분들. 이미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상태에서 계란을 많이 드시면 상황이 더 악화될 수 있어요. 특히 LDL 콜레스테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신 분들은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두 번째, 심혈관 질환 가족력이 있는 분들. 부모님이나 형제자매 중에 심근경색, 뇌졸중 등을 앓으신 분이 있다면 유전적 요인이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이런 경우 콜레스테롤 관리가 더욱 중요합니다. 세 번째, 복부비만과 지방간이 의심되는 중년층. 배가 나오고 지방간 소견이 있으신 분들은 이미 지질대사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여기에 계란을 많이 드시면 간에 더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하루에 계란을 두세 개씩 드시는 분들. 단백질 보충하려고 계란을 많이 먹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하지만 이는 생각보다 위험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하버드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계란을 2개 이상 먹는 사람은 일주일에 1개 미만 먹는 사람보다 심혈관 질환 위험이 27% 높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특히 우리나라 50대 이상 중년층은 이미 짠 음식을 많이 드시고 운동량도 부족한 경우가 많아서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제 계란에 대한 흔한 오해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오해 1. 계란은 무조건 완전식품이다. 네, 계란은 분명 영양가가 높은 완전식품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양과 체질이에요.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과하면 독이 될 수 있거든요. 특히 50대 이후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젊을 때와 같은 기준으로 먹어서는 안 되는 거죠. 오해 2. 노른자에 좋은 영양소가 많으니까 꼭 먹어야 한다. 맞는 말입니다. 노른자에는 콜린, 루테인, 제아잔틴 등 뇌 건강과 눈 건강에 좋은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하지만 동시에 콜레스테롤도 고농축되어 있다는 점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특히 이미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신 분들은 노른자 섭취를 제한하는 것이 좋아요. 오해 3. 계란은 다이어트 식품이다. 단백질이 풍부해서 포만감을 주고 근육량 유지에 도움이 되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과하게 먹으면 오히려 지방 축적을 유도할 수 있어요. 특히 중년 이후에는 기초대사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같은 양을 먹어도 더 쉽게 살이 찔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났던 55세 박모님의 경우 다이어트 한다고 매일 삶은 계란 3개씩 드셨는데 3개월 후 오히려 체중이 2kg이 늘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올라가서 당황하셨던 적이 있어요. 오해 4. 유기농 계란은 콜레스테롤이 적다. 유기농 계란이 일반 계란보다 더 안전하고 영양가가 높을 수는 있지만 콜레스테롤 함량에는 큰 차이가 없어요. 달걀 사료나 사육 환경이 달라도 계란의 콜레스테롤 함량은 거의 비슷합니다. 오해 5. 계란을 먹으면 바로 혈중 콜레스테롤이 올라간다. 이것도 정확하지 않습니다. 식이 콜레스테롤이 혈중 콜레스테롤에 미치는 영향은 사람마다 다르고 즉각적이지는 않아요. 하지만 장기적으로 계속 많이 드시면 분명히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50대 이후에는 이런 민감도가 더 높아져요. 그럼 이제 실제로 어떻게 계란을 드셔야 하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 계란 섭취 횟수 조절하기. 가장 중요한 것은 횟수입니다.
하루에 1개 이내로 제한하시고 가능하면 매일 드시기보다는 일주일에 3, 4회 정도로 조절하시는 것이 좋아요. 그럼 단백질은 어떻게 채우나요? 라고 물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계란 외에도 생선, 두부, 닭가슴살, 콩류 등 다양한 단백질 공급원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실제로 일본의 장수 지역인 오키나와 사람들은 계란을 자주 먹지 않고도 건강하게 오래 살고 있어요. 대신 두부, 생선, 해조류 등으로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고 있죠. 2. 노른자 조절하기. 콜레스테롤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노른자 섭취를 제한하는 것을 고려해 보세요. 흰자에는 순수 단백질과 비타민 B, 마그네슘 등이 들어있어서 영양학적으로도 충분히 가치가 있어요. 콜레스테롤은 거의 없고요. 예를 들어 계란 2개를 드신다면 노른자는 1개만 드시고 나머지는 흰자만 드시는 거죠. 이렇게 하면 단백질은 충분히 섭취하면서도 콜레스테롤 섭취량을 크게 줄일 수 있어요. 3. 조리법 신경 쓰기. 같은 계란이라도 어떻게 조리하느냐에 따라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피해야 할 조리법으로는 기름에 튀기듯 구운 계란 후라이, 버터를 많이 넣은 스크램블 에그, 마요네즈를 넣은 계란 샐러드, 라면에 넣은 계란 등이 있으며 이런 조리법은 계란의 콜레스테롤 문제에 더해서 트랜스지방, 포화지방, 나트륨까지 추가로 섭취하게 되어서 심혈관 건강에 더욱 해로워요. 권장하는 조리법을 말씀드릴게요. 삶은 계란으로 먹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이며 기름 없이 물에 데친 수란, 기름 없이 쪄서 만든 계란찜, 채소와 함께 끓인 계란국 등으로 조리해서 드시는 것이 좋아요. 특히 삶은 계란은 영양소 파괴도 최소화하면서 콜레스테롤 산화도 방지할 수 있어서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4. 다른 단백질과의 균형 맞추기. 계란에만 의존하지 말고 다양한 단백질원을 활용하시는 것이 중요해요. 예를 들어 월요일에는 고등어, 삼치 등의 생선으로, 화요일에는 두부나 콩류, 수요일에는 닭가슴살이나 달간심, 목요일에는 삶은 계란, 금요일에는 새우, 오징어 등의 해산물 섭취, 토요일에는 렌틸콩, 퀴노아 같은 식물성 단백질로, 일요일에는 저지방 우유나 요거트 등 요일별로 각각 다양한 단백질로 섭취하세요. 이렇게 다양하게 섭취하시면 계란의 콜레스테롤 부담도 줄이고 영양소도 골고루 섭취할 수 있어요. 5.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들. 계란을 드실 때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들도 있어요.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인 브로콜리, 시금치, 양배추 등은 콜레스테롤 흡수를 방해해서 도움이 됩니다. 오메가3가 풍부한 음식인 견과류, 아보카도, 올리브오일 등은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줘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음식인 토마토, 당근, 파프리카 등은 콜레스테롤 산화를 방지해줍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조합도 있어요. 베이컨이나 소시지 같은 가공육과 함께 먹으면 포화지방과 나트륨 섭취량이 급격히 늘어나니까 피하시는 게 좋아요. 실제로 제가 만났던 분들의 사례들을 통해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김모님은 건강하다고 생각하며 매일 아침 계란 후라이 2개씩 드셨어요. 그런데 건강검진에서 총콜레스테롤 290, LDL 콜레스테롤 180으로 나와서 의사 선생님께 약물 치료를 권유받으셨죠. 이후 김모님께는 일단 계란 섭취량을 주 3회, 1회 1개로 줄이시고 조리법도 삶은 계란으로 바꾸셨어요. 동시에 생선과 두부로 단백질을 보충하시는 식단도 함께 했고요. 3개월 후 재검사에서 총콜레스테롤이 250으로 LDL은 150으로 떨어지셨대요. 약물 치료 없이도 상당한 개선을 보인 거죠. 두 번째는 60대 박모님이세요. 박모님은 당뇨가 있으신 분이었는데 단백질이 좋다고 해서 삶은 계란을 하루 3개씩 드셨어요. 그런데 당뇨 관리도 안 되고 혈압도 올라가서 걱정이 많은 상태이셨죠. 당뇨 환자는 혈관 건강이 더욱 중요한데 계란을 과도하게 드시면서 혈관에 부담을 준 거였어요. 이 현상을 개선하기 위해 계란을 일주일에 한두 개로 줄이고 대신 생선과 두부 섭취를 늘리니까 혈당 조절도 되고 혈압도 안정되었습니다. 55세 이모님은 다이어트 중이라고 하면서 매일 삶은 계란만 3개씩 드셨어요. 다른 음식은 거의 안 드시고요. 처음엔 체중이 줄어들었지만 2개월 후부터는 체중이 정체되고 오히려 콜레스테롤 수치가 올라갔어요. 영양 불균형도 심했고요. 균형 잡힌 식사를 하시면서 계란은 적정량만 먹는 식단으로 바꾸고 나서야 체중도 줄어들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정상화되었다고 하셨습니다. 계란 섭취 후 특별히 주의해야 할 증상들도 있어요. 소화불량이나 속쓰림이 자주 생기는 경우, 두통이나 어지러움이 생기는 경우, 피부에 트러블이 생기는 경우, 변비가 심해지는 등의 증상이 생길 수 있는데 계란을 드신 후 이런 증상이 있으시면 섭취량을 줄이시거나 의사와 상담해 보셔야 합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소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계란을 많이 드시면 이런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어요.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계란은 분명 영양가가 높은 좋은 식품입니다. 하지만 50대 이후에는 젊을 때와 다른 접근이 필요해요. 오늘부터 실천하실 수 있는 방법들 단계별로 확인해 보세요. 1단계 현재 섭취량 체크하기. 일주일 동안 계란을 몇 개나 드시는지 체크해 보세요. 또 어떤 조리법으로 드시는지도 확인해 보세요. 2단계 점진적으로 줄이기. 하루 2개 드시던 분은 1개로, 매일 드시던 분은 이틀에 한 번으로 급격히 줄이면 스트레스 받으니까 천천히 줄여나가세요.
3단계 조리법 바꾸기. 기름에 튀긴 계란 대신 삶은 계란으로, 버터 스크램블 대신 물에 데친 수란으로, 마요네즈 계란 샐러드 대신 채소와 함께 삶은 계란처럼 건강한 조리법으로 계란을 섭취해보세요. 4단계 대체 단백질 늘리기. 일주일 단백질 섭취 계획 세우세요. 생선, 두부, 닭가슴살, 식물성 단백질 등을 다양하게 활용하는 식단을 시행해보세요. 5단계 정기적인 검진받기. 3개월마다 콜레스테롤 수치 체크해보시고 혈압, 혈당도 함께 관리하세요. 차도가 없거나 개선 사항이 필요하다면 의사와 상담하는 것도 좋습니다. 건강한 식습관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서 꾸준히 실천하시는 것이 중요해요. 계란을 무조건 끊으라는 것이 아니라 적정량을 올바른 방법으로 드시라는 것입니다. 나이에 맞는 식습관으로 바꿔나가시면 분명히 더 건강한 노후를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건강한 청춘을 위해 청춘 업데이트가 항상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경험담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